어, 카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붐붐붐카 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켜게 되는데요. 오늘은 여기서 왜 시작하느냐, 양만장을 갔다가 저희 아이에프엠 동호회 회원 형들이랑 해서 가평에 박투어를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일박 이일로 가려니까 상당히 설렙니다. 지금 일단 양만장에 먼저 들려가지고 형들이랑 모여서 다같이 가평으로 가기로 했어요. 펜션 잡아놓은 대로. 지금 양만장 가는 길에 동호회 형을 만났습니다. <laughs> 아니 저, 저 헬멧에 두카티에 티맥스 레벨 텐에다가 어, 야, 딱 만났습니다. 야, 무슨 이렇게 또 만나나요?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이 맛에 다니지. 아니 이거 누군지 모르겠어. 형, 독고탁 형, 저 무서워요. 여기 잡아주세요. 형 오토바이 끌을 수도 있어요.
아,
아니 아니 그냥 여기만 잡아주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안 넘어가게. 어.
아, 나 씨발. 너
형 됐어요. 고마워요.
티맥스 타면서 이 스타일을 할 거야? 장갑이나 껴.
아 그러네. 우후. 아이고 아이고. 어. 그러면 내가 또 안 갈 수가 없지 저러면. 예?
어떤 맛으로 고를까요? 저는 이 와사비 쌈무가 참 맛있던데.
와사비로? 아무거나 사.
너무 큰, 그래? 먹겠죠?
네.
이러면 충분해.
저는 고추 좋아하는데.
고추 사. 두 개 하나 값이야.
그래, 사천 원.
더 조그만 게 있나?
작은 거 있을걸요? 그, 여, 여기 있네요, 요, 요.
그래, 이런 걸로 사자.
네네.
어차피 어.
이거 남으니까.
현미밥인데요?
현미밥이야 이거?
네.
자, 잡곡밥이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비싸, 비싸, 비싸.
오, 술 되게 오랜만에 먹는데.
그래도 되는 건데?
네? 어, 뭐야 이거?
카트.
어, 뭐야 이거? <laughs> 오! 오, 밑에 바퀴 있네? 오, 대박이다.
어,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붐붐붐카 붐입니다.
우후! 저 길은, 길은 안 무서운데 흰색 옷 입은 사람이 뛰어올까봐 무서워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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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
안 되겠어요. 어, 무서워, 무서워. 아! 으, 깜짝이야.
흰자가 못 사는 데네.
뭔데 이거? 아, 장 진짜 크다.
아, 근데 잠은 어, 방 대박인데? 이거 비싼 건데?
와, 여기 복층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야, 침대. 침대도 있네?
어때? 괜찮아? 괜찮아?
침대 있어요. 침대 두 개 있어요.
정민이 형 위치에서 주무세요. 그러니까 난 커도 되는 게 크면은
어, 이거 색깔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갈색. 되니까. 네, 네이버 이뻐. 곰.
여러분들 여기 가평 펜션에 왔는데 어, 겁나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뭔 개!
그냥, 그냥 대답하는 거예요.
뭐가?
이것도 뭐 삼각대 같은 거 있어야겠다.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딱 내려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은데.
원래는 모자에다가 많이 달잖아요.
형 옆에서.
아, 우리가 이호신인가 보다. 이호신.
야, 너 헬멧 옆에서 달고 헬멧 쓰고 있어.
아, 그럼 고기는 어떻게 먹어요? 오픈 페이스 아닌걸요?
아, <laughs> 야, 오픈 페이스가 아니네. 풀 페이스네.
풀 페이스.
어, 넌 벗어야 되는데 난 안 벗어도 돼. 오픈 페이스의 장점이야.
아, 오픈 페이스 하나 사야겠다.
아, 고기를 못 먹네. 맞네, 고기를 못 먹어. 노래방에 있다고 그랬는데 노래방에.
아, 자꾸 노래방에 왜 김형 노래 좋아하세요? 아, 몰랐네.
먹어도 돼, 먹어도 돼.
해봐요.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응.
그래, 이렇게 좀 덜 구워야 돼. 빨리 접시 접시. 자르기가 힘들 때 딱 그때가 딱 피크일 때야. 잘 나오고.
뭐요? 누가 손할 건데? <laughs> 완전 웃겨. 완전 웃겨. 거기만 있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야, 제이 제이 이러고 있는 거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기명 안 나왔어.
에이.
기명 안 나왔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못생겨 할까? 다 못생겨 한번 하자, 못생겨.
잘 나온 것 같아. 이게 제일 잘 나온 거야.
다 못생겨.
야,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와, 졸라 잘 나왔어. 아, 기병 봐봐. 항상 안 해요. 못생겨 한다고 그러고.
왜? 못생겼잖아.
그냥 웃고 있는 거야. 야, 이 새끼 더러운 새끼야 이거.
아, 이거 웃고 있는 거라고?
저기요 봐봐요.
아.
턱이 나왔어요. 틀리 틀리 틀리. 나 정도는 돼야지. 씨. 아, 이 더러운 새끼 이거. 아유.
아.
규병이 저번부터 그러더라고요. 내가 봤어.
아. 통을 버렸어?
네, 형이 버리래 그냥.
아. 아, 역시 있는 자. 일회용이네.
다, 다 버리래요. 요, 요런 데 원래 버리는 거라고.
아. 원래 들어왔던 거 다 놓고 가야 되는 게 맞아. 다 먹어야 돼. 무겁게 가면 안 되거든.
그럼 갈 때는 홀가분하게, 올 때는 무겁게.
올 때 무겁게 가는데 갈 때도 무겁게 가면 짜증.
형 여기 서봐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여기 여기 앞에. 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개멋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어요. 네. 가자. 후후. 왔어요. 이야, 이야. 나 돌아갈래. <laughs>
아, 이거 시동 바꾼 줄 알고 트릭 가져가.
고고고고 고고고고고.